네, 회원님, 휘트니스 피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제일 크게 두 가지 생각하는데요. 첫 번째는 일단 시설이 깨끗합니다. 매우 청결한 편이고, 그래서 기구를 쓰거나 할 때 좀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두 번째는 여성 전용이 사실 제일 마음이 편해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PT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?
사실 자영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운동을 할 시간이 없어지고 그리고 활동량이 많이 적어지다 보니까 몸에 나타나는 이상적인 현상들이 많이 생기고 또 관리가 잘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운동할 곳을 찾다가 이곳에 오게 되었고 다시 PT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여러 가지 고민 사항들이 많으시겠지만 일단은 시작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작을 하고 난 후에 이제 생각하시는 부분들을 조정해 가시면서 하시면 기대하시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트레이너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전 이 센터에 와서 예지쌤을 만나게 되어서 운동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는데, 일단 예지쌤은 솔직한 면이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 운동 피드백을 확실히 해주시고 또 식단이나 생활 관리 면에서 솔직하게 해주시는 면들이 많아서 그 부분이 저한테는 이제 충격이나 이런 것보다는 좀 이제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너무 정확해서 좋고, 그리고 두 번째는 굉장히 웃음이 많으시고 그래서 <laughs> 운동할 때도 즐겁게 운동할 수 있고, 또 마지막 세 번째는 전문성이 돋보이는 선생님 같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가르쳐 주실 때도 정확하게 잘 가르쳐 주시고 덕분에 운동이 좀 즐거워지고 있습니다.